으야! 간다. 자, 이제 네 번째, 10년을 경영하여. 이 경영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단어야. 자, 10년은 되게 많은 시간이지요. 오랜 기간이란 뜻인 거야. 야, 원래는 10년이 뭔 줄 아니? 왜 하나 성공하려고 해도 10년은 팔아라고 하잖아. 아, 난 20년 파니까 조금 성공할까 말까 해요. 그러니까 학업으로 10년. 의사도 학업으로 15년이죠. 의사는 학업으로만 10년 정도 되고, 그다음 전공의, 레지던트, 인턴, 그걸로 10년. 그래야 전문의가 됩니다. 전공의랑 전문의랑 달라요. 지금 의사 파업 누가 하고 있어?
전공,
전공의가 파업한 거고, 의대 새끼들은 다 휴학이고 지금. 지금 알바몬 가지 않냐? 의대 애들 알바 엄청나게 올라온다? 다 휴학이라? 의대 애들이 갑자기 알바몬에 쏟아졌습니다. 자, 의사 그래서 전문이야. 그러니까 걔네가 억울한 거야. 20년을 내가 그 천재적인 머리로 20년 공부해서 내가 의사 되고 이제 따뜻하게 먹으려고 했더니 인원을 늘려? 내 밥그릇을 뺏겨? 그러니까 다 파업하는 거야, 지금. 의사들 심리는 그래요. 너희는 몇 년 공부할 거야? 사법고시도 10년 공부하고 검사 따까리로 한 10년 하고 20년 뒤에야 돈 생겨. 선생님도 공무과 나오고 뭐 하고 해가지고 10년 수업하고 이제 학원 경영 한 10년쯤 되니까 이제 성공한 20년 때 돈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정상적인 거야. 너 몇 년 안에 돈 땡길래? 5년?
돈이요?
어?
돈이요?
부를 언제 축적할 것 같아?
부요? 50대 되면 <laughs> 그래도 좀 생기지 않을까요?
그렇지. 그러니까 20대부터 하니까 40살에 해야 돼, 이제는. 너희 때 훨씬 짧아져야 돼. 너희 때는 거의 40살, 30살? 우리 둘째 아들 30살에 성공하겠대. 아빠! 내가 30살에 벤츠 사줄게. 벤츠 타고 다니는데 뭘 벤츠야, 이 새끼. 이 새끼는 아주 30살. 아빠, 30살에 내가 뭐 사줄까? 빈살만이야? 마음은 빈살만이야. 30살에 막. 그게 10년이라고. 되게 오래 했던 거야, 이게. 10년 동안 뭐 하고 싶었을까, 얘가?
귀농, 괜찮.
과거를 원래는 과거인데, 이제 자연을 그렇게 했다는 뜻인 거지, 이제.
네.
자, 경영, 운영하여야 간다. 작가 임채린이야?
에, 아니요.
아니야, 송순이야. <laughs> 농담이야. 간다. 자, 10년을 경영하여. 근데 이거 3 했지, 3. 이거 3이 뭐야, 3은? 3, 4, 이거 3, 4 뭐라 그래, 이걸?
음,
음수율이라는 거 알아야 돼. 이거 음보율 아니야. 음수율과 음수율의 다른 말 뭐죠? 음절수라고 하는 거야. 음절수가 3인 거야.
니네 음절 쓸 때 어떻게 되는 건지 아니 이거? 10년, 10년을, 10년을 이게 음절수다. 음절수는 발음한 것과 하는 거, 문법이야. 음절은 소리의 덩어리, 소리는 발음. 그래서 10년을, 이건 음절수 센 게 아니야. 10년을, 10년을, 소리 덩어리, 소리 덩어리, 소리, 그 세 개라 3인 거야. 문법적으로는. 표기로 세는 게 아니야. 근데 표기랑 발음이 거의 유사해서 그냥 이걸 세도 맞는 거지. 하지만 이걸 세서 삼음절이야. 아니, 문법, 깨알 문법 한 거야. 깨알 문법. 음절. 니네 시험 범위야, 음절. 준비하여. 경영은 준비하여. 자, 이제 과거로 간 건 아니야. 과거는 아니야. 원래는 과거 해야 되는데. 초려삼간, 소박한. 자, 초려삼간 이거 그림 그려야겠지? 하나, 둘, 셋. 이게 초려삼간이야. 세 칸. 집이야, 집. 손톱 같다, 그지? 발톱. 그리고 이 뒤에 뭐 있어? 산 있는 거야. 그 다음, 지어내니까 초려삼간이니까는 풀로 만든 거야, 풀. 그래서 소박입니다, 이게. 풀집이야, 풀집. 기와집 하면 안 돼, 이거. 이거 부잣집 하면 안 돼. 기와 아니야. 지어내니, 사음보. 아, 그리고 얘들아, 니네 이거 알지? 이거 삼음절이라는 거. 다 삼음절이야. 앞에 것도 다 삼음절이니? 다 확인했니? 저촛불, 삼음절. 님양한 삼음절. 다 확인. 나한간, 나화자, 표면 드러났어. 자, 나한간, 달 한 칸. 달 어디 갔어? 나 들어갔어. 달 들어갔어. 그 다음 뭐 들어갔어? 청풍 한 칸. 한간, 한 칸이야, 한 칸. 맡겨두고. 쉬워, 이거. 강산은 드릴 데가 없다라는 건 강산은 왜 못 드리는 거지, 얘들아? 강산은?
너무 크고.
너무 크고 자리가 없고. 근데 솔직히 너무 크지. 그지? 강산. 근데 다 뭐야, 얘들아? 여기 달, 청풍, 강산 다 뭐야, 이거?
자연.
그렇지. 자연. 그러니까 얘는 무슨 적 태도야, 이건?
자연 시도.
자연 친화적 태도야. 드릴 때, 드릴 때, 대. 이거 뭐야 이거? 드릴 때. 의조명사. 야, 설마 이걸로 띄어쓰기를? 니네 이거 띄어쓰기 해봐? 왜 띄어쓰기가 이게 후보가 되지 지금? 뭐가 많아? 의조명사가 되게 많아 이거. 자, 시작. 10년. 니네 이걸로 띄어쓰기 해봐. 을 경영하여 초려삼간을 지어 내니, 지어서 낸 거야.
네.
나 한간. 이거 뭐야? 한은 뭐야? 한은
한수수 수관형사.
수관형사야. 간은 의조명사. 달 한간에 청풍 한간을 맡겨 두고. 이건 뭐야 이거? 맡기고 두고. 지어내니는 하나가 된 거고. 강산을 드릴, 붙여야 떼어야 돼. 드릴 대라는 의조명사지. 드릴 장소가 없으니 둘러두고 보리라. 막 설마 이걸로 띄어쓰기 예시를 주고서 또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띄어쓰기 문제 너희 맞춤법까지 들어가는 거죠 지금. 그래서 하는 겁니다. 맞춤법, 아, 이거 하고 아마 띄어쓰기 공부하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거예요. 두고 강산을 드릴 데 없으니 둘러보고 보리라. 좋습니다. 병풍을 연상하게 함. 자, 그러니까 뭘 연상한다? 병풍을 연상하게 한다. 병풍. 자연을 있는 그대로 감상하고 싶음. 봐봐. 자연을, 왜 나는 달은 좀 그렇다. 달은 좀 여기 있어야 되지 않을까? 달은 약간 수직적인데 달도 가까이 있고 이렇게 있다라는 거. 그래서 자연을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강산 있는 그대로 느끼고 싶다. 어휴, 물아일체 가보자. 자, 물아일체 별표 친다. 왜 이런 게 별표냐면 얘가 물아일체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며, 아니지. 그 전에 뭐야? 물아일체가 무슨 개념인지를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 물아일체가 뭐야? 자연과 내가 하나다. 물아일체 하면 가장 유명한 단어가 뭡니까? 물아일체에 가장 자주 나오는 단어. 나는 나고 나랑 항상 일체가 되는 유명한 자연물. 고전에서. 백구. 백구가 뭐야? 갈매기. 내가 백구를 쫓는 것이냐? 백구가 날, 백구는 어디 있어? 바닷가에 있잖아. 갈매기. 부산 갈매기. 부산 기러기라고 그래? 부산 갈매기라고 그래? 부산 갈매기야 이거. 롯데자이언츠. 롯데 팬 없지? 여기 부천이니까. 있어? 아버지가 부산이면 롯데야. <laughs> 있지?
부산 기러기라고 안 해. 기러기는 철새야. 갈매기는 바다야. 바다 가서 새우깡 주면 기러기가 와서 먹어, 갈매기가 와서 먹어.
칼.
기러기랑 갈매기랑 헷갈리면 안 돼. 기러기는 철새야. 갈매기는 바닷가에 있는 거야. 새우깡 주면 갈매기 와서 먹어. 왜? 바다니까. 가끔 손가락 떼 먹어. 새우깡 같이 생겼으니까. 알겠지? 갈매기야. 갈매기는 부산, 부산은 바다, 항구, 자연. 알겠지? 그래서 내가 백구를 쫓는 것이냐, 내가 갈매기를 쫓는 거냐, 갈매기가 나를 쫓는 거냐, 물아일체. 제일 유명한 게 백구야. 그래서 물아일체 예시 나오면 백구 나오면 잡으라고. 백구가 뭐예요, 선생님이? 하얀 강아지인가요? 아니야. 황구, 백구 아니야. 갈매기야. 갈매기니까 뭐야 이거? 자연이야. 어? 갈매기나 내가 갈매기냐, 갈매기가 나냐, 내가 백구냐, 백구가 날 쫓아가는 거냐. 유명한 물아일체 예시는 백구야. 얘 물아일체야. 근데 왜 이게 물아일체야? 사람이랑 이 새끼랑 같은 행동하잖아 지금. 응? 그러니까 이것도 의인법이지 이것도. 나도 집에서 살고요. 청풍도 집에서 살고요. 바람도 집에서 살아요. 이것도 의인화야. 의인화야 이것도. 맞지? 물아일체야. 물아일체 가장 많은 예시 누구 나온다고? 어떤 시조에서 백구 나오면 찝으라고 백구를. 이거 물아일체 유명한 애니까. 왜 백구가 물아일체인 줄 알겠어? 갈매기야. 어. 하. 됐지? 아까는 객상, 여기서 물아일체. 백구. 아까 객상은 빈배. 거기서 뭐 황조가 꾀꼬리, 이건 누구나 다 맞추는 거고. 누구나 쉬운 거잖아. 감정이 그 대조되는 건 꾀꼬리, 황조가 너무 쉬운 거고, 빈배 이런 애들이 어려운 거야. 아까 3번 항목. 그게 객상으로 어려운 거야. 얘는 물아일체. 간다. 자, 초려삼간, 세 칸 밖에 세 칸. 중요한 거 말래? 세 칸하고 밖에 띄어서 붙였어, 이거.
붙였어요.
왜 붙여야 돼, 이거?
조사.
이거 보조사야. 이거 붙이는 거야. 이거 맨날 띄는 놈 많아. 세 칸 밖에. 이건 유명한 보조사기 때문에 붙이는 거지 띄우는 거 아니다. 애들 다 띄우고 싶어해. 세 칸 띄우고 밖에라고 한다, 이거. 근데 이거는 집 밖에는.
뛰어요.
집 밖에 쿠팡 왔다. 이거 띄우는 거야. 이건 진짜 아웃이고, 이거는. 응? 이게 그때 얘는 뭐야? 얘 명사고. 얘는 보조사야. 밖에. 이거 띄어쓰기 유명한 띄어쓰기입니다. 자, 우리 고려 정영시 시조. 자, 시조 개념 갈라놨다. 시조. 고려 후기에 유력한 연가. 자, 고려 말부터 발달한 거지. 시조는 조선 때부터 시작했다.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 고려 말부터 시작한 거야. 근데 왠지 시조는 조선부터 생각하지만 고려 말부터야. 고려 중기도 아니고 고려 말. 정영시야. 정영시.
그리고 유교적 관념과 주관적 정서를 표현하기 위해 창안된 거 주관적 정서겠죠. 근데 아까 객상은 그걸 그 중에서도 그걸 주관적 정서를 주로 하지만 가끔 내 감정이 주관이 너무 좀 창피하면 객상을 돌리는 거지. 객관적으로 한번 해주는 거지. 주관이 90%고 가끔 객관적인 기법을 돌리는 게 객상인 거야. 맞지? 시는 주관이지. 슬프다. 근데 촌농은 너무 주관적으로 너무 슬퍼서 울었어요 하면 재미가 없잖아, 그 작품이. 아, 너 촌농도 하는구나. 응? 겉에 눈물이지만 속이 타는 누가 알리요. 막 멋있잖아, 객관상 하니까. 주관적인 감정을 객관화시킨 게 객상이야. 하지만 주관이 맞는 거야. 유교. 자, 일반적으로 3장 6구 45자 이거 알고 있죠? 3장, 초장, 중장, 종장 설명 안 할게. 근데 내가 걱정되는 건 이거 왜 연계로 사설시조 내가 하라고 했지. 한 사람. 사설시조 다 들은 사람 사설시조. 1, 2, 3, 4, 5로 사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잖아. 야, 너희 선생님이 야, 시조 4개만 얘기야. 더 이상 안 낼 거야 라고 했니? 그랬으면 4개만 하고. 그 다음에 변별력은 뭐야 이제. 사설시조로 1, 2, 3, 4, 5 때려주면 다 틀. 그러니까 4개 우리가 힘들게 외웠잖아 이것이지. 1, 2, 3, 4에 사설시조 나오면 다 틀린다니까. 그래 하자. 그 어디 들으라고 내가 했잖아 사설시조.
어디더라?
고전시가 특강 교재 있다고 했잖아.
남은 것은 기억나.
어?
164페이지.
그래. 그 페이지 들었어? 들었어? 시간이 들었어? 들었어?
심한.
시조, 사설시조. 왜냐면 평시조, 누구 왔어? 아, 나간 건가? 평시조의 라이벌은 사설시조고 1, 2, 3, 4, 5를 사설시조 주면은 아작살나 이거. 상원고 여기까지 대비해야 돼 이거. 괜찮아. 그날 오면 내가 틀어줄게. 그날 급 이게 뭐라만 포인트만 알면 되지. 포인트만 알면 돼. 이거는 이시야, 이거는 이시야, 이건 이거야만 알고 가면 돼. 10개만. 해달라고 그래? 알겠지? 응. 변별력이야 이거? <laughs> 변별력이야? 아는 놈 맞고 모르는 놈 틀려오는 게 사설시조예요. 응. 그 다음 6구가 왜 6구인 줄 알지 이거? 왜 6구야? 1구가 어디야 1구가?
공부.
여기가 1구죠? 두 개가 1구, 2구, 3구, 어디냐? 나 2구, 3구. 반 자르면 되는 거야 이거? 5구, 6구. 어? 그래 6구야 6구. 이해됐니? 아 이거 반 잘라가지고 1구, 2구, 3구, 4구, 5구, 6구. 허리를 자른 거니까. 45자 내외 음보이론 4음보, 3, 4쪽은 4, 4쪽 기본. 자, 음보랑 음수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이거를 정형적 율격, 안정적 율격, 혹은 형식적 율격이라고 한다. 정형적, 안정적, 형식적. 정형적, 안정적, 왜 정형화된 거잖아? 안정적이잖아? 형식적이지? 그래서 이런 단어로 간다라는 거. 혹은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얘들아, 율문체라는 것도 기억해야 된다. 너희 선생님들 율문체 주면 애들 다 틀려와요. 율문체가 뭐예요?
일본.
운율이 있는 문체. 이게 음보, 음수를 율문체라고 한다. 음보, 음수를 율문체라고 한다. 그러니까 이거 보면 이거 찾으면 되는 거야. 문학 개념 뭐야? 그 다음 삼음절로 고정한다. 이것도 또 삼어절로 고정한다. 이거 안 돼. 얘들아, 어절과 음절은 달라. 어절, 음절 헷갈리면, 그러니까 국어는 어떤 용어의 개념의 정확한 의미를 떠올리는 게 국어 능력자라는 거야. 그거 왜 해야 돼? 아, 니네 나중에 부동산 계약하거나 무슨 동거 계약하거나 할 때 말 대충 읽어가지고 하면 계약 다 틀려버리지, 니네. 계약서가 한글로 돼 있는데. 그러니까 니네 이해력과 꼼꼼하고 정확한 개념 떠올리는 이 국어가, 엄마 국어 왜 배우는지 모르겠어. 말할 줄 아는데 씨 국어 왜 해야 돼? 이 수학보다 중요해. 씨 니네 수학 아니면 뭐 자연계 뭐 나머지 생활 다 국어야 이거. 뭐 수학이야 뭐 산수? 슈퍼마켓 계산? 편의점? 국어가 은근히 너희가 앞으로 모든 공부, 대학, 계약서 뭐 할 때 정확한 의미를 떠올려야지만이 되는 게 국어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어절, 음절, 뭐 그놈이 그놈이지 뭐 이렇게 하는 게 국어 잘 못하는 애들이야 이게. 정확한 개념. 그 다음 풍류. 풍류 맞습니까? 왜 풍류니 이거? 자연을 즐기고 그냥 달도 들어와. 청풍 다 너도 들어와. 강산은 넌 뚱뚱하니까 뒤에 있어. 이거 풍류야. 낭만적이죠? 낭만. 전원이 뭐야 전원이? 알프스, 제주도 같은 게 전원적인 거야. 전원일기, 시골. 전원적이야, 전원적. 왜? 달 나오고 바람 나오고 산 나오니까 전원적인 거야. 전원. 한정이 뭐야? 태평한 세상, 한가한 정서. 한정, 한가한 정서야. 한가하지? 한정거야. 그래서 주로 뭐라고 그래 이거를? 강호 한정가라고 한다. 자, 나 나왔고요. 10년 동안 초가집에서 10년 동안 과거 갔다 온 건 아니에요. 10년 동안 지은 초가집이니까 그만큼 자연에서의 삶을 신중하게 오랜 기간 동안 준비했음을 알 수 있는 거지. 그만큼 자연의 삶을 귀중하게 여긴다라는 게 10년 동안 준비하야.
안빈낙도 물아일체, 안빈낙도 물아일체, 물아일체 있습니다. 나한칸. 안빈낙도 욕심 없다는 뜻인 거죠. 가난해도 편안한 거를 즐거워한다. 그 다음 말년의 고향에서 안빈낙도는 송순, 정서, 달, 청풍, 나, 초가삼간 속에서 물아일체, 안분지족, 산수, 몰입, 달, 자연친화, 강호, 가도, 다 쉬운 단어, 풍류, 쉬운 단어. 그 다음에 오, 이거 별표, 별표, 별표. 자, 이것도 별표. 중장에서 종장으로 넘어갈 때 이야기야. 지금 항상 함정은 뭐니? 함정은 뭐냐면 니네가 얼추 외우는 거에 살짝 비틀어서 함정 내는 거지. 그러니까 초장 아니야. 지금 중장, 종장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지 지금. 이게 왜 근경이야? 나 한 달 청풍에 맡겨두고 그러니까 이게 근경이야. 내 옆에 달이 있고 내 옆에 물론 달은 저 위에 있는 거긴 하지만 청풍 옆에 있으니까 근경이야. 내 옆에 있잖아 지금. 어? 내 옆에 시연이, 내 옆에 규빈이 뭐 이렇게 있다는 뜻이야. 근경이야. 그리고 강산은 둘러보고 와, 강산 어디 있어? 저 뒤에. 그래서 근경, 원경, 이거 뭐라 그래? 근경, 원경을.
시선에 있는
시선의 이동과 관련된 시상 전개 방식입니다. 서준 알겠니? 근경, 원경이지 또 원경, 근경 아니야. 원경, 근경 아니고 근경, 원경이고 초장, 중장 아니야. 중장, 종장이야. 중장, 종장이야. 중장, 종장이지. 너희 선생님이 또 이걸 또 초장 또 외웠어. 맞아. 이거 시선의 이동이래. 시선의 이동이지 시간의 이동 아니야. 공간의 이동 아니야. 이거. 저건 저거라고 했잖아. 내가 말로 하는 거. 공간의 이동 아니야. 시간의 이동 아니야. 시선의 이동이야. 원경, 근경 아니야. 근경, 원경이야. 초장, 중장 아니야. 중장, 종장이야. 중장, 종장이야. 왜? 너희 선생님이 이걸 또 어떻게 줄 수 있다? 이걸? 이걸 또 어떻게 줄 수 있다? 초장과 중장에는 시선 전개 방식으로 시선의 이동인 근경과 원경이 느껴진다. 오, 배웠어. 근경, 원경. 프린트 봤어. 맞다고 했어. 집에 왔더니 중장, 종장이었어. 초장, 중장이 아니라. 이런 게 함정이야. 내가 알고 있는 걸 다 맞게 해줘. 그래, 네가 알고 있는 게 맞아. 의심. 그래서 꼼꼼하게 외끼는 거야, 니네 꼼꼼하게.
이게 왜 알겠니? 이거 알겠니? 와, 이걸 근경으로 보고 이거 원경으로 본 거야. 그럼 또 예시 뭐 나오겠어? 또 원경, 근경 하면 안 돼. 가까울 걸 멀어는 알겠지? 근경에서 원경으로 간 거야. 음? 끝. 여기까지. 인출 쉬었다 합니다.